국내외 운항 노선이 늘면서 양양국제공항을 찾는 이용객도 크게 늘었습니다. 이 때문에 공항 주차장은 이용객 차량이 넘쳐나 이른바 주차 전쟁을 치르는 정도라고 합니다. 노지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양양공항 주차장입니다. 차량들이 차 댈 곳을 찾아 이리저리 헤맵니다. 한때 유령공항이라고 불릴 정도로 이용객이 없어 한산했던 예전과는 정반대 상황입니다.
아, 주차할 공간이 없어서 너무 불편하네요. 지금 다 불법 주정차 아니에요. 개선돼야 됩니다.
여기 오셨을 때 한 몇 바퀴 정도 도신 것 같아요?
한 두 바퀴 돈 것 같습니다.
공항 주차장은 임시 주차장까지 모두 세 곳에 만 구천여 제곱미터로 차량 육백팔십여 대를 댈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자가용 이용객이 늘면서 지금은 날마다 포화 상태입니다. 보시는 것처럼 길가에는 물론이고 이제는 인도 위까지 올라와서 주차를 하는 이용객들도 많습니다. 한국항공협회 조사에서는 양양공항을 이용하는 강원도민 열 명 가운데 아홉 명이 자가용을 이용하는 걸로 분석됐습니다. 인근 시군이 무료 셔틀버스를 운행하고 있지만 이용객은 극히 적습니다. 하루 세 차례 강릉으로 가는 사십오 인승 셔틀버스의 경우 탑승률이 십삼 퍼센트 정도에 불과합니다.
그 길 옆에 대고 싶지는 않은데 뭐 댈 데가 없어요.
셔틀버스는 혹시 왜 안 쓰시는 건지?
아, 시간대가 안 맞아서 좀 불편해서 할 수 없이 짐도 들어야 되고 그래서.
양양공항 측은 최근 주차장에 진출입 차량 통제 시설을 구축하는 등 대책 마련을 고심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공항 운영이 충분히 안정화되기 전까지 주차장 확충이나 유료화는 검토되기 어려울 전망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노지영입니다.